안녕하세요. 쪼꼬미 다육맘 오랜만에 이웃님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뭔지 아시겠어요? 빗물이에요. 이곳은 비가 많이 오지 않아서 여기저기 화분 난간에 용기를 놓아서 비를 받았는데 다 모아보니까 이만큼이나 모아졌어요. 지금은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 시원한 바람이 불어주고 창문 밖으로 나무들이 비바람 먹고 하늘하늘 춤을 춥니다. 우리 다육이들은 비는 안 맞았지만 공중 습도를 먹어서 나름 싱싱해 보인답니다. 그래서 어제 하루 동안 종일 비가 왔는데 그동안 잘 있었는지 하나하나 눈맞춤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시간을 가져보려고 영상을 담아보고 있어요. 사랑무 보이시죠? 혹시 무른 아이가 있는지 잎꽂이한 아이들, 적심한 아이들, 토이들, 밑에 하월시와 아이들, 용월 비 흠뻑 맞고 과습하면 아파할까봐 거실 베란다로 들여놨어요.
이쪽으로 노숙을 해서 잎이 쪼그라진 달개비들, 이제 꽃이 피고 져서 힘들었는지 모양이 아파 보입니다. 기운이 소진됐나 봐요. 마커스들 새잎 파릇파릇 내주고 있고, 쪼꼬미 리톱스들 앙증맞게 앉아 있고요. 살구미 임금, 펜지, 미인들, 오팔리나, 이렇게들 다들 앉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청금장이에요. 제가 만든 플라스틱 행잉 화분에 심어주었답니다. 다음 황홀한 연꽃, 따글따글하게 자구를 올리고 있는 멀대 같은 아이였던 마커스. 그동안 많이 자랐어요. 루비, 콩알 같은 루비. 그리고 이 아이는 웃자랐지만 지금은 손대지 않을 거예요. 잘못하면 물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특여복접 꽃인 줄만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자구였어요. 장마가 지나면 잘라서 다시 이식해줄까 해요.
그 다음에는 여기 제가 만든 풀문에 선인장 아가들 이렇게 심어서 걸어주었답니다. 앙증맞죠? 저희 집 선로즈예요. 이렇게 사방으로 늘어져 있는데 저는 이런 모습이 자연스러워 보여서 적심하지 않고 수형을 만들어 볼까 해요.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죠. 잎꽂이 했는데 한 곳에 모여서 얼굴 맞대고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 보이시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게 잎꽂이의 묘미인 것 같아요. 저희 집 쪼꼬미들은 아직까지는 큰 이상이 없는 것 같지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니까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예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